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반갑습니다. 좋은 오후입니다. 말세, 말세님 반갑습니다. 코아코아 반갑습니다.
코하.
<laughs> 아, 코아! 아, 시작부터야? 아, 나 오늘 사냥도 못하는데? 잠시만, 아이, 좀. <laughs> 오 분이죠? 오케이. 시작부터 오 분 좋다. 아, 오늘 제가 해야 될 게 뭐냐면 채집을 하고 연금술이 좀 있으면 십 레벨입니다. 아, 십 레벨 다 돼가요. 아마 이거 오늘 지금 일 회 하고 나서 몸파 돌고 이거 연금술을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연금술. 아, 연금술 해가지고 십 레벨 찍고, 그리고 남은 기운 피로도로 약초 채집을 좀 하고 한 이, 삼 일 더 모아서 드디어 제액비를 만들 것 같습니다. 선생님 룰렛은 손 보셨나요? 아, 룰렛은 이거 안 되더라고. 이 설정을 계속 만져봤거든? 안 돼. 원인을 모르겠어. 어, 십 레벨 찍. 아.
룰렛 못 고쳐온 죄.
<laughs> 아, 정말. 아니, 아, 오 분 더. 오케이. 그럼 팔 분 삼십 초죠?
내 퇴근길에 방송 킨 죄.
<laughs> 아, 퇴근길에 방송 킨제 오 분 추가. 오케이. 야, 이러다가 나중에 보스 돌 때 못, 못 도는 거 아니야? 어? 아, 정말. 음, 이렇게 해서 오늘 달려보도록 할게요. 근데 일단은 십이 분 동안 기다려야 되는데 십이 분 동안 <laughs> 마을에서 점프하고 있자. <laughs> 아, 이, 아니, 아니 왜 시작부터 그래요, 선생님.
본
<laughs> 나중에 하자. 아니, 그, 그 백 원 더 붙여서 달라니까. 아니. 아, 아, 아.
아직 달린 거 아닌데요?
<laughs> 이십일 분! 아, 오케이! 들어와, 들어와! 아, 들어와. 나 시간 많아. 아, 시간 많아. 들어와, 들어와, 들어와. 어, 들어와. 다 들어와. 다 들-, 다 들어와, 그래! <laughs> 들어와, 들어와. 예. 아니, 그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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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. 아니, 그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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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. 아니, 내, 내, 내가, 내가 졌어, 내가 졌어, 내가 졌어. <laughs> 아, 내가 졌어. <laughs> 내가 졌어. 아, 사십육 분? 그래, 사십육 분 동안 우리 떠들고 놀자. 음. 놀- <laughs> 도발 한 번만 더 해달라고? 아, 들어와봐. 어, 오늘 한번 끝까지 가보자. 우리 어디까지 가는지 한번 보자. 우리 리적단 최초 한번 찍어보자. 어, 어디까지 되는데? <laughs> 아, 아니, 아니지? 아, 그만해. <laughs> 아! 어, 감사합니다. 사십 분 동안 기다리면 돼요. 그렇다고. <laughs>
누구 맘대로 감수하셔요. 더 늘려야죠.
오케이! 좋아. 사십사 분 좋아. 아! <laughs> 들어와, 들어와! 아! 아, 한 번 더! 아, 좋아! 자, 오십사 분까지 가보자! <laughs> 가보자, 가보자, 가보자. 아니, 에이, 자.
아, 오케이! 오십구 분! 좋다! 아, 룰렛 지금 만들고, 아, 그러니까 우리 그러면 같이 룰렛이 왜 안 되는지 원인을 찾아볼까? 이왕 이래 된 거? 어때? 봅시다. 뚜루두루두. 아. 최소 후원 단가 가봅니다. 아, 아, 익명으로 하시면 안 됩니다. 룰렛은 익명으로 하시면 안 돼요. 뭐야? 뭐 떴니? 꽝! 꽝! 오케이. 뭐야! 배추 삼 분! 야, 악몽의 시키타 뭐냐? 아, 진짜, 진짜 뭐지? 아, <laughs> 아 대박인데? 너무 너무 좋은데? 아, 이제 드디어 타이머 끝났죠? 자, 이제 드디어 사냥하러 가봅시다. 드디어 사냥한다. 방송 킨지 두 시간 십구 분 만에 아, 드디어 사냥하러 가네요.
빛이여, 어둠을 밝혀라. 열어주마. 자!
<laughs> 아, 감사합니다. 아, 보보케이님, 아, 삼천 치즈 후원과 영상 후원까지 같이 해서 아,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저 너무 재밌게 잘 들었습니다. 아, 감사합니다. 아, 효도이스님, 아, 삼천 치즈 후원. <laughs> 아씨, 사 분이 남았어? 안되겠다. 한판 하자. 이 승 이 패야? 자, 묵묵이라님이랑 한판 합시다. 어, 나 못 봤어, 못 봤어, 못 봤어. 에헤, 루팡 밑인데, 여기인데, 여기인데, 드레이크 여건데, 이거네. 아, <laughs> 무승부 뭐야. 아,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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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졌어, 응, 너, 나보다 못함, 뭐, 보다, 나보다 못함, 못함, 수고요. 오케이, 오케이.
룰렛.
짝꽝 두 개. 쓸, 쓸심! 일단은 이거 십 분 늘릴게요. 아, 좀 그만해. 나 좀 사냥 좀 하자. 어? <laughs> 아니, 선생님들, 저, 저 사냥 좀 합시다. <laughs> 아니, 왜 경험치가 안 오르냐고. 그니까 말입니다. 아, 그니까 말입니다. 오늘 나 메이플을 해서 오십만 메소 벌었어. 오십일만 메소. 음, 오십일만 메소 벌었어. <laughs> 아, 혀우도 이스님, 아, 자, 아, 정말 감사하죠. 당연히, 당연히 감사하지. 저도 이렇게 큰 후원을 받아본 적은 진짜 없습니다.
룰렛.
아, 아, 몇 번이야? 네 번이야? 이십 분이네? 오케이, 꽝 세 개. 힘내서 와! 이미 신기록이야, 그러니까. 아니, 이미, 이미 신고, 신기록이야. 아유, 정말. 어, 아, 네 시간이 최초예요? 아, 보나님 네 시간이 최고, 최고예요? 네 시간이 최고야. 아니, 우리가 이미 네 시간이어서 일 등이라니까? 어. 내가 내 자신을 뛰어넘, 아니. <laughs> 아이, 참.
잠시 후.
감사합니다. <laughs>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한 시간 안에 일 캐하고 채집해라고? 오케이. 일 캐하고 채집하고 flag도 돌고 여기 있는 거 싹 다 해야 돼. 지금 목록에 적어놓은 거 있잖아. 쓸심 십 분 끄고 수롭 또는 flag 한번 하고. 일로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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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원피스 와! <laughs> 어, 얼마 안 남았다. 십 분 추가 미리 해놓고. 자, 십삼, 십이, 십일, 십, 구, 팔, 이, 일. 가자! 드디어 사냥하러 가자! 자, 펫주 바로 끄도록 하겠습니다. 펫주 끄고 육 분 동안 금지하고 가드도 삼 분 금지예요.